성령을 받아야지 회개가 됩니다. 성령 안 받으면요, 회개가 안 돼요. 그리고 또 성령 받으려니까 또 뭘 해요? 또 회개를 하는 거예요. 성령님이 우리를 회개를 시킵니다. 성령을 받기 때문에 저절로 회개가 되는 거예요. 아니, 이렇게 주님 뜻대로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쳤는데 주님이 너 누구야? 그러면 이거 어떡하냐고. 여러분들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연결되어 있는 다 식구들 고리가 다 있잖아요. 이것을 어떻게 우리 자녀들, 아니면 우리 부모님들, 아니면 우리 후손들, 그리고 우리 그 친족들, 내가 이걸 믿음으로 잘 믿고 다 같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할까? 어쨌든 여러분들이 중심이에요. 왜냐? 믿음의 중심은 내가 앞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 걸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혼자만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. 주님이 아주 안 기뻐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때가 오면 예수님이 핍박받은 거, 그건 저리 가라로 여러분들이 핍박을 받는 시대가 온단 말이에요. 대환란에 들어가면. 근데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다가 나중에 그때 가면 어떡하겠어요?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갈 때 하나님 내 마음을 지키셔서 하나님 앞에 늘 성령 충만해서 마음을 찢고 회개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은혜를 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